오타쿠룩을 입은 친구. 어.
그게 나오나?
아니.
이런.
네가 오타쿠룩 입고 온다길래.
안 찍어줘.
아, 오타쿠 신발. 자랑 좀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하이. 길 아나?
아마 저쪽이었을 거야. 내가 아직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지만 두 번 정도 시도했다가 실패한 적이 있기 때문에
왜 실패했는데?
가는 날마다 문 닫았던데.
에이. 좀 더 오래 걸리지 않나?
저기 아니야? 여긴 것 같은데? 아, 더워. 와, 와, 줄 봐.
아니, 이 시간에 누가 점심 먹냐? <laughs>
가자.
아니, 왜 여기서 생맥주 먹을 생각도 안 했어.
저기 진짜 맛있는데.
저 어딘데?
저 타, 타이푸드. 여기 개 맛있다고?
아니, 나 전에 저기 한 시간 반, 한 시 반쯤에 갔었는데. 같이 갈래?
응?
<laughs> 너희 취향일 수도 있죠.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이제 어디 가나요?
저희 이제 피자 먹으러 갈 겁니다.
피자요?
네.
방금 전에 쌀국수 드신 거 아닌가요?
그건 에피타이저고요. 피자로 본방을 채우고 나중에 또 오코노, 오꼬노미야끼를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아, 피자가 에피타이저가 아니라 쌀국수가 에피타이저였던 거군요.
네. 왜냐면 쌀국수를 먼저 먹었기 때문이죠.
아,
이런 허접한 대화를 올릴 수 있는 거임.
이런 허접한 대화가 내 일상이야.
<laughs>
이 허접한 방, 땅바닥만 찍어서 올리는 게 바로 브이로그라고.
와. 어? 이거 찍자.
뭘?
이제 가지.
포르타나 피자. 포르타나 피자.
예.
맛있겠다. 뭐 시키셨죠?
마르게리따요.
저는 핫치킨 랜치를 시켰어요. <laughs> 제로 콜라도 시켰어요.
음, 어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건데 얼마지?
몰라. 한 게임에 오천 원.
현금 들고 올걸.
한 게임 오천 원. 풍선 터트리기 한 판에 오천 원인데 하실 건가요? <laughs> 한 판에 오천 원, 한 판.
한 칸에 오천 원? 아, 한 열 번은 던질 기회 주겠지.
에이, 한 번 던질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니야? 한 세 번?
한 번 던지고 물어보자.
세 번?
아, 우리, 우리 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맞네. 횡단보도도 없는데.
<laughs>
한 오 분은 기다렸을 듯.
<laughs> 몇 번 던지는데 얼마예요? 아니면 좀 둘러보다 오자.
아, 장난치다. 오 분 동안 여기 기다려가지고 횡단보도 건넜는데. 아, 덥다. 갑자기 또.
이거 껴안고 있으면
오,
그 사람
바다다.
와다다 와다다.
아,
<laughs>
좋으세요?
Yes. 한번
뭐, 해운대도요, 뭐. 한두 번 와봐야 신이 나지.
맞아.
진짜 바다가 멋지다. 다대포 갈 걸 그랬나? <laughs> 아, 다대포 진짜 바다가 멋진데.
왜?
힐링, 힐링 짤.
안녕 친구들. 오늘은 화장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와.
우선 이 파우치는 필리핀에서 샀습니다.
어, 언제 샀어요?
너랑 같이 갔을 때요.
언, 언제 샀어요?
그리고 이 파우치는 제가 엄마 선물로 샀지만 엄마가 별로라고 해서 제가 쓰고 있습니다.
오, 효녀시네요.
이거는 <laughs> 쿠션 셜리 거라고 하는데 떠리몰에서 샀습니다.
아,
이거는 리필 한 개인가 두 개 해서 삼천 얼마인가 샀을 거예요.
아, 멋지네요. 어,
좀 더러워서 모자이크 할게요.
어,
듀로입니다.
숨도 더러운 것.
아, <laughs> 홀리카 홀리카.
오,
얘도 떠리몰에서 색은 이렇게 있고요.
오,
하나는 떨어뜨려서 케이스랑 같이 깨졌습니다.
오.
유통기한이 유월 십칠일까지였네요.
<gasps> 딱이다.
이거는 제가 해, 행사하러 갔는데 아이브로우가 갑자기 부러져서 졸리시나요 지금?
네.
얘도 셜리 스노우 화이트.
이 브랜드 좋아하시나 봐요? 어, 뭐야?
오 씨.
어, 여기 있어.
어, 어.
처량하다.
다시 끼우면 됩니다.
오, 멋진 그 환경을 사랑하는 모습.
요즘 현대 여성이라면은 이 정도는 해줘야죠.
오,
자, 그리고 이거는 아이브로우. 어? 몰랐는데 이것도 셜리 거예요.
헐,
<laughs> 그리고 아이브로우 아이라이너. 얘도 셜리 거네.
헐.
<laughs> 아무튼 제 파우치 언박싱 네 보여드렸고요.
끝인가요? 와,
떠리몰 쓰세요. 가성비 좋습니다.
저기 딱 찍으려 했는데 갑자기 옷 벗는 사람이 지나가서 깜짝 놀랐어.
<laughs> 핸드폰 빠개지는 소리야.
오 분 뒤에 갑시다.
네.
날씨가 멋지네요. 어... 저희는 이제 하이볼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지금 얼마나 버스를 기다리셨나요?
저 한 세 시간 기다렸습니다.
아, 버스가 언제 오나요?
이제 한 다섯 시간만 더 기다리면 온다고 하네요.
아, 금방 오네요.
네.
아, 저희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버스가 안 옵니다. 단지 하이볼과 오꼬노미야끼를 먹기 위해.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닌가?
와.
스게 왔는데 웨이팅 두 시간이래요. 두 시간 어때요? 두 시간? 삼십 분 기다려서 버스 탔는데 겨우겨우 왔더니 <laughs> 두 시간 웨이팅 해야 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족같군요.
아, 그 심지어 우리 아까 버스 삼십 분 동안 기다렸던 버스 정류장이 우리가 타야 되는 버스가 오는 정류장이 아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딱 버스가 오기 이 분 전에 그냥 한번 봤더니 알고 보니 바로 옆에 있는 버스 정류장이라 네, 겁나 뛰어갔답니다.
그땐 스릴 있었죠.
겨우 탔답니다. 그것의 결과가 웨이팅 두 시간이라니.
여기 원래 예약제인가요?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저기.
스게. 웨이팅 스게.
예.
에, 스게.
형은 저 그거 뭐.
드디어 네, 스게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맵다.
맵다고?
어.
이거? 뭐지, 마늘종인가?
진짜 매운데? 아, 그런가 보다. 아.
<laughs> 와, 김치나베. 우와, 깨도 있네.
어디?
우와, 이게 뭔가요?
와.
우와, 끝없는 레몬의 향연.
어, 근데 이게 올려야지.
우와.
올려져 있, 아, 이렇게 통째로 올린 거구나.
이렇게 드셨나요?
네.
이거 뭔가요, 이거?
포장도 했답니다.
피자인가요?
이거는 재팬스 피자라고 일본식 피자 오꼬노미야끼를 포장했어요.
아, 아, 멋지네요.
네.
술 취하셨나요, 혹시?
아니요. 여기 하이볼이 맛있어요. 짠.
하이볼이 맛있네.
하이볼 꼭 두 잔 이상 마셔야 돼요.
하이볼이 맛있었어.
하이볼 짠.
근데 하이볼 한 잔에 만 원이고 한 잔 리필하면 오천 원 추가되니까 두 잔에 두 잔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니까 두 잔 시켜 먹는 게 좀 가성비가 좋은 듯.
한 잔 구천 원입니다. 맞아요. 세 잔은 먹어야 됩니다. 세 잔 먹으면 근데 레몬 맛이 안 나죠.
맞네. 아닌가, 새로 타주는 거 아니야? 림 레몬 재탕한다고?
레몬은 안 넣어주지 않나? 레몬은 재탕하지. 아까 레몬 재탕해서 줬잖아.
이온비요?
<laughs>